안녕하세요. 플레이 해볼 게임은 옛날에 오락실에서 정말 많이 즐기고 구경도 많이 했던 스트리트 후프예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데이터 이스트에서 neogeo 기판으로 제작한 게임입니다. 장르는 스포츠 삼 대 삼 길거리 농구예요. 이때 당시 드라마 마지막 승부, 또 애니메이션 슬램덩크 진짜 인기가 많아서 이 게임도 대박을 쳤습니다. 옛날에 저희 동네 지하 오락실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 프로젝트 티비 있잖아요. 엄청 큰 화면으로 이 스트리트 후프가 있었는데 화면은 좀 뿌였지만은 이 사운드, 음악 이런 게 진짜 실감나게 들려가지고 지금도 기억에 생생하게 납니다. 자, 그럼 게임 플레이를 해볼게요. 다시 봐도 멋진 오프닝 스트리트 후프. 저는 대만으로 플레이 할게요. 타이완. 삼 점 슛은 엄청 좋은데 덩크는 낮아요. 그리고 나머지 디펜스랑 스피드는 딱 중간 밸런스입니다. 톡 덩크. 예. 지금 봐도 그래픽이 깔끔해. 덩크. 자, 저는 단판 승부로 게임을 합니다. 후반전 없어요. 덩크가 안 좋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먹힙니다. 덩크 팔 대 영. 자, 파워슛. 파워슛은 무조건 삼 점 슛으로 쏴야죠. 블로킹이 좀 어려워 이 게임은. 자, 삼 점 슛. 샤 십일 대 이. 뺏어 뺏어 가로채. 오케이. 덩크. 어? 좀 한다 너. 리바운드. 오, 이탈리아 좀 하는데. 캬, 이 손맛 좋아요. 이 게임은 이 공 튀길 때, 바운드 할 때 탕탕탕 이 소리가 진짜 기가 막혀요. 자, 상대방도 이제 필살기 슛이 꽉 찼네. 이게 시간 타이밍 싸움이야.
필살기 슛을 언제 써야 될지 이게 통법을 잘 재야 돼. 오케이. 덩크. 점수 차는 많이 나죠. 이겼죠. 들어가도 삼 점 들어가도 뭐. 자, 깔끔하게 이겼네. 어, 일본 가볍게 밟아주겠어. 점프볼, 터치, 블로킹. 이 블로킹은 이제 상대방이 덩크할 때 그 그림자랑 내 그림자랑 겹쳤을 때 블로킹을 해주면은 웬만하면 잘 통하긴 해요. 속았지? <laughs> 일본 같은 경우는 능력치가 어느 한쪽으로 몰빵되어 있진 않은데, 어? 회오리 덩크? 정육각형 능력치죠. 일본은 골고루 배분이 되어 있어요. <laughs> 약 올리기. 척, 척, 척. 아, 이번 거는 고릴라 덩크네. 둥, 둥. 자, 슈퍼 슛. 자, 뺏어, 뺏어. 툭, 오케이. 삼 점 슛, 골이. 이게 또 필살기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골대 밑에서 슛을 쏘면은 아예 그 기술 발동이 안 돼요. 그리고 하프라인 밖에서도 필살기가 발동이 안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강아지. 수비가 좋은 디펜스 군단 독일 전차 군단이죠. 그러나 스피드랑 삼 점 슛이 안 좋아요. 덩크. 이게 단판 승부니까 더 재밌어. 후반까지 가면은 지루하거든? 속았지? <laughs> 톡. 블로킹. 아, 속았다. 훅슛이네, 방금 훅슛. 페이크 훅슛.
On the blacktop. Work that ball.
패스. 들어가. 슉. 어? 잠깐만. 지금 사 대 사, 아니, 내가 한 점 앞서고 있지. 야, 동점이다. 시간도 애매하네. 또 필살기 게이지가 양쪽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뺏어야 돼. 뺏고 삼 점 가야 된다. 뺏고, 뺏고, 뺏고. 오케이. 좋아, 이겼어. 삼 점. 쭉. 끝. 만약 이제 여기서 지게 되면은 백 원을 더 넣고 이어야 되죠. 후반전 가야 되죠. 아, 미국 올스타팀 지구방위대 톡 덩크. 원래 삼 점 쏴도 되는데 덩크가 재밌어. 손맛이 좋고. 자, 덩크 막 힘들어 이거는. 이 게임이 그래도 복잡한 게 없어서 좋아. 버튼 다 딱 두 개잖아요. 진짜 캐주얼한 게임이지. 아우, 잘해. 역시 미국은 틀려. 덩크. 자, 슈퍼슛 찼다. 삼 점 슛. 야, 미국 맞냐 이거? 안돼, 못 막아 이거는. 간단해. 옛날에 또 오락실에서 했던 그 짬밥이 있잖아. 블로킹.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지금 슈퍼슛이지. 지금 오 점 차이니까 뭐 이겼네. 그 이 게임은 은근히 이 대 이로 이제 그 서로 대결도 많이 했던 그런 게임이에요. 모르는 사람이랑도 많이 했지, 이런 거는.
Let's go! Start!
삼 점 슛이 강한 중국 무조건 막아줘야 돼요. 덩크. 이 씨피유 상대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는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삼 점 슛. 자, 커트, 덩크. 중국이 축구는 몰라도 농구는 진짜 잘해요. 실제로 엔비에이 진출도 많이 했죠, 중국이.
자,
Time to set up a score. Man, it's time to play. Take a big step back, the ball away.
이 게임 투에서는 막어 막어.
It's only a matter of time.
오우, 이 점이네.
Everybody knows this game is mine. Ha! I'm gonna run you down no time to get up, no Gotta jump, dunk, and don't let up.
자, 파워다 이제. 후속 작품 있잖아요. 이거 투에서는 필살기를 또 필살기로 막을 수 있죠.
Power up. Bringing on the pressure. Time to go to work. Make
자, 이 정도면 뭐 널널하게 할 수 있겠네. 수비 아주 좋아.
take you down. Breakdown, rip it up, take it down. Shattering the blackboard, moving to another town. Never make a bad move, never take a fall.
톡!
Always on the winning side, masters of the street ball.
오! 아우, fake. 슈. 이게 디펜스가 약하니까 뚫고 덩크를 그냥 하는 거예요. 봐봐, 삼 점 들어간다니까 이렇게. 근데 진작 쐈어야지. 자, 만리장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어, 스페인. 스페인도 일본처럼 밸런스가 골고루 되어 있어요. 원래 대만보다는 프랑스가 삼 점이 좋은데 오락실에서 잘하는 형들 보면은 대만을 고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언제부터 유행이 됐어 이거. 그리고 이제 애국심으로 한국 고르는 사람도 많았죠. 한국도 삼 점 좀 쏘, 쏘지 않나? 아따, 좀 한다 스페인. 좋아 좋아. 긴장감을 만들어주는구만 스페인이. 아, 안돼, 안 통해. 어이, 좀 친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점 차이에다가 무조건 뺏어라, 무조건 뺏어라, 뺏어라. <laughs> 야, 삼 점을 쏴야지 이 점을 쏘냐. 바보네. 이? 그럼 내가 이겨주지 뭐. 나야 뭐 고맙지. 톡. 리바운드. 아, 뭐 삼 점 잘 안 들어갔는데 얘네들 원래. 야, 큰일 났다. 버저비터 슛. 야, 딱 맞춰서 끝냈죠.
자, 어디냐 다음은 한국. 이야, 덩크랑 스피드, 삼 점슛 다 좋은데? 오, 한국 능력치 좋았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골랐구나. 이 팬심으로 고른 게 아니고 진짜 능력치가 좋네 한국. 그러나 나에겐 안 통한다는 거. 어이, 뭐야. 와, 이때 한국 농구가 인기 많았긴 했지. 이때는 대학 농구였지 실업 프로팀이 아니고. 그 영향이 게임에도 미쳤나? 능력치가 장난 아닌데? 어, 야, 한국을 처음에 만났어야 됐네. 만만치 않은데? 덩크. 공간을 너무 열어준다. 지금 한 점 차로는 안 돼. 덩크. 자, 파워까지 찼으니까 이제 이긴 거지 뭐. 이런, 이 정도면 삼 점 가야지 뭐. 이런 거는 삼 점. 오락실에 또 인기 있었던 농구 게임이 두 개 더 있었어요. 런앤건이라 그래가지고 엔비에이 게임인데 전방을 보면서 가는 거죠, 시점이. 그리고 시간제 게임 엔비에이 잼. 얼굴 크고 막 신발 빨간 거 먹으면은 스피드 빨라지고 막 점프 엄청 높게 뛰고 막 불꽃슛 쏘고 슈퍼 패미콤용 그 시간제 게임도 진짜 재밌게 했어요. 아, 잉글랜드 쉽지. 잉글랜드가 스포츠 종목은 야무지게 뭘 잘한다는 그런 느낌은 없는 나라 같아요. 이 프리미어 리그 같은 경우도 뭐 리그가 이제 유명한 거지 국가대표 팀으로 봐도 축구는 좀 약간 애매하고 농구도 그렇고 쉽게 이길 수 있어요. 덩크. 또 이 게임에서도 밸런스가 애매해. 이게 한국이 훨씬 좋아 잉글랜드보다. 봐봐, 지금 슛도 깔끔하게 안 들어가잖아 잉글랜드. 이렇게 깔끔하게 집어넣어야지. 쓰리 포인트 바스켓 이렇게 블로킹. 봐봐, 진짜 어떻게 <laughs> 게임이랑 현실이랑 똑같아.
어우, 전혀 긴장감이 일도 없는 팀 잉글랜드. 제일 여유롭게 했네, 영국이랑. 자, 이제 두 개 남았니? 어, 막판 프랑스. 삼 점 슛 조심해야 돼. 톡. 원래 이제 공 점프볼 딱 뺏자마자 삼 점 던지면은 거의 다 들어가요, 웬만하면 후반전에는. 근데 후반전은 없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다. 차. 투는 망했어, 이상하게 이 게임은. 원이 인기가 제일 많았어. 투는 뭔가 좀 조잡하고 좀 난잡해. 어?
Time to settle the score.
아따, 좀 한다 프랑스.
Step back, drop the ball away.
그래, 프랑스는 축구 이런 거 잘하잖아.
Now it's only a matter of time.
어?
Everybody knows this game is mine.
월드컵도 우승하고.
Down to the ground, no time to get up, no time to make a sound.
덩크 슛이지.
You gotta jump, slam, dunk, and don't let up. Power team, power up. Turn it on the pressure.
삼 점 막아라 무조건.
Time to go to work. Make a take, make a break, take it back, shoot a hook.
리바운드, 리바운드.
We got it going now.
삼 점 가자.
Put one down. We're gonna show you how.
슈.
We're gonna take you down. Blacktop shakedown. Rip it up, take it down. Shattering the blackboard, moving to another town.
막아라. 왠지 느낌이, 아, 역시 프랑스.
You can make a bad move and never take a fall. Always on the winning side.
만만한 팀이 아니여. 여기서 한 골 무조건 넣어야 된다. 이제 프랑스 파워슛이기 때문에 삼 점 넣는다고 해도 십 점. 막어. 어, 잠깐만. 막어, 막어. 잠깐만. 아, 시간 없다. 이겼네. 끝났네. 빵초네. 야, 이렇게 해서 프랑스 에펠탑도 무너뜨렸습니다. All clear.
See you back on the blacktop.
뭐라고 한 거야? 너는 베스트 플레이어다. 잘했다. 뭐 이런 뜻인가? <laughs> 옛날에 나온 게임이지만은 진짜 지금 해봐도 손색이 없어요. 일단은 게임이 그래픽이 깨끗해. 깔끔하고 조작감 좋고 또 버튼도 딸랑 두 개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시스템도 간단하고 진짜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스트리트 후프 게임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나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